안녕하세요. 초월담록입니다. 우리는 지금 임마누엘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장대한 여정의 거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선험적 방법론의 두 번째 장인 순수 이성의 규범을 통해 이성의 사변적 한계를 넘어 실천적 사용에 초점을 맞추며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희망할 수 있는가? 라는 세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탐구했습니다. 우리는 이성이 도덕적 삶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신의 존재와 영혼의 불멸성을 요청하는 도덕적 믿음의 중요성을 깊이 있게 이해했습니다. 이로써 칸트는 사변적 이성이 도달할 수 없었던 영역에 실천적 이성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제 순수 이성 비판의 핵심적인 부분 중 하나이자 칸트가 자신의 철학 체계를 어떻게 구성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파트, 순수 이성의 건축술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선험적 방법론의 세 번째 장인 순수 이성의 건축술은 칸트가 자신의 비판 철학을 하나의 통일된 체계로 제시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건축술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칸트는 이성의 모든 부분을 마치 건물을 짓는 건축가처럼 체계적으로 연결하고 구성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건축술의 본질과 목적. 칸트는 모든 지식을 건축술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건축술이란 지식의 여러 부분을 하나의 유기적인 체계로 배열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지식은 단순히 사실들을 모아놓은 잡동사니가 아니라 각 부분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통일성을 이루는 하나의 건물과 같아야 한다는 것이 칸트의 생각입니다. 칸트는 체계적 통일성이 지식의 최고 가치라고 주장합니다. 어떤 지식이 진정으로 가치 있으려면 그 지식이 단순히 개별적인 사실들의 나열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각각의 부분들이 서로 논리적으로 연결되고 전체적인 목적에 기여하며 하나의 통일된 구조를 이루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인체의 각 기관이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생명 유지라는 하나의 목적 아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체계적 통일성이야말로 철학을 단순한 잡학이 아닌 진정한 학문으로 만들 수 있는 조건입니다. 따라서 순수 이성의 건축술은 순수 이성의 모든 지식을 하나의 체계적 통일성 안에서 조직하고 배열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칸트는 이 비판 철학이 미래의 모든 형이상학을 위한 확고한 기초를 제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 비판 철학이 단순히 기존의 형이상학적 오류를 폭로하는 것을 넘어 진정한 형이상학이 어떻게 가능하며 어떤 구조를 가져야 하는지 보여주는 청사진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성적 지식의 분류 및 체계화. 칸트는 이성적 지식을 그 지식의 근원에 따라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합니다. 첫째, 역사적 지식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권위로부터 받아들인 지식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대부분의 지식, 즉 역사적 사실, 과학적 발견, 다른 철학자의 주장 등은 역사적 지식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지식은 우리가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것이며 그 내용의 근원을 우리가 스스로 탐구하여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칸트는 이러한 지식을 개가 주인의 밥을 받아먹는 것에 비유하며 스스로 생각하고 탐구하는 능동적인 지식과는 구별합니다. 둘째, 이성적 지식입니다. 이는 이성의 원리로부터 직접적으로 도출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수학적 지식이나 순수 자연과학적 지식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수학의 공리나 정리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인 추론 과정을 통해 그 타당성을 스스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칸트의 비판 철학 역시 이러한 이성적 지식의 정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순수 이성 비판을 통해 얻는 지식은 단순히 칸트의 주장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성 자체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그 한계를 스스로 파악함으로써 얻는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칸트는 이성적 지식의 분류를 더욱 세분화합니다. 이는 지식의 근원과 사용 방식에 따라 다음과 같이 나뉩니다. 철학적 지식은 이성적 지식 중에서도 개념을 통해 얻는 지식입니다. 철학은 개념을 분석하고 개념들 사이의 관계를 탐구하며 개념의 의미와 한계를 명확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예를 들어 자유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그것이 필연성과 어떻게 다른지, 인간에게 자유가 가능한지 등에 대해 탐구하는 것이 철학적 지식입니다. 다음으로 수학적 지식은 이성적 지식 중에서도 개념의 구성을 통해 얻는 지식입니다. 수학은 개념에 상응하는 직관을 구성함으로써 지식을 확장합니다. 예를 들어 삼각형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실제로 삼각형을 직접 그려보고 그 속성을 탐구하는 것이 수학적 지식입니다. 수학은 개념을 직관적으로 구성함으로써 확실하고 새로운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칸트는 이 두 가지 지식의 근본적인 차이를 강조하며 앞서 순수 이성의 규율에서 수학적 방법을 철학에 독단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금지했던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철학은 개념을 구성할 수 없으므로 수학적 증명 방식으로는 형이상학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철학적 체계의 구성 원리. 칸트는 철학적 체계를 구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체계는 단순한 조립이 아니라 각 부분이 전체에 기여하는 유기적인 통일성을 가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전체와 부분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부분은 전체의 이념으로부터 도출되어야 합니다. 즉, 철학 체계의 가장 근본적인 이념으로부터 각 세부 내용들이 논리적으로 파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건물을 짓기 전에 전체적인 설계도를 먼저 그려보고 그 설계도에 따라 각 방과 기둥의 위치를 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도 선험적이라는 근본 이념 아래 감성, 오성, 이성의 각 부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완결성과 경계 설정을 보겠습니다. 철학 체계는 완결성을 가져야 합니다. 즉, 이성의 모든 가능한 질문에 대해 답을 주거나 적어도 왜 답을 줄 수 없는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동시에 이성의 한계를 명확히 설정하여 경계를 그어야 합니다.
이성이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명확히 함으로써 이성이 무모한 사변에 빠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은 이성의 능력을 비판함으로써 오히려 이성의 정당한 사용 영역을 확정하고 그 영역 안에서 지식의 확실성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다음으로 비판적 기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칸트의 건축술은 비판적 기초 위에 세워집니다. 이는 철학 체계를 세우기 전에 이성 자체의 능력을 먼저 비판적으로 검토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도구를 먼저 점검하지 않고 건물을 짓는다면 그 건물이 무너질 위험이 있는 것처럼 이성의 능력을 먼저 비판적으로 분석하지 않고 형이상학적 체계를 세우려 한다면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은 바로 이러한 비판적 기초를 마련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순수 이성 체계의 구성 요소. 칸트는 순수 이성 체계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로 선험적 요소론입니다. 이는 순수 이성의 근원과 구성 요소들을 다룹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선험적 감성학과 선험적 논리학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선험적 감성학은 공간과 시간이라는 순수 직관 형식의 역할을 설명하며 감성적 지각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선험적 논리학은 다시 선험적 분석론과 선험적 변증론으로 나뉘었습니다. 선험적 분석론은 오성의 범주들이 경험적 지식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밝혀냈고, 선험적 변증론은 이성이 경험의 한계를 넘어설 때 발생하는 변증론적 가상을 폭로했습니다. 이 요소론은 이성의 재료와 기본 구조를 제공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험적 방법론입니다. 이는 순수 이성의 올바른 사용과 체계적 구성을 다룹니다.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규율, 규범, 그리고 건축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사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순수 이성의 규율은 이성의 오용을 막는 부정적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순수 이성의 규범은 이성의 실천적 사용에 초점을 맞춰 도덕적 믿음의 중요성을 밝혔습니다. 순수 이성의 건축술은 이성의 모든 지식을 하나의 체계적 통일성 안에서 조직하고 배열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방법론은 이성의 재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의 견고하고 의미 있는 건물을 지을 것인가에 대한 설계도와 시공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칸트 철학의 체계적 완결성. 칸트는 자신의 비판 철학이 단순히 기존의 형이상학적 문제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미래의 모든 형이상학을 위한 과학적 체계를 제시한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이전의 독단론적 형이상학이나 회의론적 비판과는 달리 이성의 능력과 한계를 명확히 밝힘으로써 형이상학을 학문으로서의 지위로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칸트에게 있어 형이상학은 더 이상 임의적인 사변의 영역이 아니라 이성 자체의 본성에서 비롯된 필연적인 질문들에 대한 체계적인 답을 제공하는 학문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는 순수 이성 비판을 통해 이성의 모든 기능을 분석하고 각 기능이 지식을 구성하는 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한계를 가지는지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마치 건물의 기초부터 기둥, 벽, 지붕까지 모든 구조를 정밀하게 설계하고 시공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순수 이성의 건축술은 칸트가 자신의 철학적 사유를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견고하고 통일된 건축물처럼 조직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성은 무질서하게 흩어진 파편적인 지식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각 지식의 위치와 역할을 명확히 하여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체계적 접근은 칸트 철학의 특징이자 강점이며 그의 사유가 서양 철학사에 미친 지대한 영향의 근원이 됩니다. 오늘 초월 담록에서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중 선험적 방법론의 세 번째 장, 순수 이성의 건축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칸트가 지식을 단순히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체계로 조직하는 건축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신의 비판 철학이 미래의 모든 형이상학을 위한 확고한 기초를 제공한다고 보았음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지식의 분류와 체계 구성 원리를 통해 칸트가 얼마나 치밀하게 이성 전체의 구조를 설계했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의 거의 모든 핵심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순수 이성의 역사라는 최종 파트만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순수 이성의 역사를 통해 칸트가 자신의 비판 철학이 철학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며 어떤 새로운 지평을 열었는지 간략하게 조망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칸트의 위대한 사유가 어떻게 철학의 역사를 바꾸어 놓았는지, 그리고 현대 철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며 장대한 여정을 완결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초월 담록과 함께 칸트의 위대한 사유를 탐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듣고 싶은 주제나 철학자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